김미현의 네잎클로버 애청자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다림목교회 양홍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사랑이라는 가장 큰 은사라는 제목 이야기를 잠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헨리 나우엔이 쓴 책 아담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하루는 그가 속한 데이브레이크 공동체로 검은 리무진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캐시라는 칠십 대의 부유한 여인이 내렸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그녀는 자신의 우울증에 대해 말했다고 합니다. 몇 년 동안 정신과 의사를 만났지만 더 나빠지기만 했다고. 그녀는 자신의 우울하게 만드는 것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뉴욕타임즈 사회란에서 대통령과 영부인으로부터 백악관 오찬에 초대받은 사람들의 명단을 읽을 때마다 그 명단에 내가 빠져있다는 사실에 내 마음은 낙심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다음과 같이 이어서 말했습니다. 내가 가진 돈의 반도 반을 갖지 못했거나 내가 맺고 있는 연줄의 반의 반도 갖지 못한 사람들이 나보다 더 매력적이라 여겨질 때 저는 정말 우울해집니다. 그녀는 뭔가를 잃어버릴 때마다 성 안토니 성당에 천불을 헌금하겠다고 약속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배 드리러 가면 사제가 조용히 와서 묻는다고 합니다. 이번 주에는 뭐 잃어버린 게 없으신가요? 헨리 나우엔은 그 책에서 그녀에 대해 다음과 같이 평가했습니다. 인간이 꿈꿀 수 있는 모든 것, 그것을 소유한 한 여성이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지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었다. 부유하지만 가난한 사람, 유명하지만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 위대하지만 너무나 작은 사람이었다. 칠십이란 세월을 살면서 그녀는 부와 권력과 그리고 능력을 축적하였지만 결국 사랑을 쌓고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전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은사가 있다고. 그 은사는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다림목교회 양홍석 목사였습니다.